저는 지금 개인 레슨이 있어가지고 인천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오랜만에 개인 레슨. 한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연습실에 도착해서 이제 대여 시간까지 기다립니다. 지금 4시 대여인데 3시 반이에요. 30분 동안 옷 갈아입고 기다려야 되겠어요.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아직 20분이 남았어요. 수업 열심히 하고 올게요. 친구 만나서 밥 먹고 아까 영상에 올린 그 곱돌이탕 먹고 마카롱 먹으러 왔어요. 이거 하고 2차로 넘어갑니다. 고고! 마카롱. 맛있다. 맛있어.
쫀득쫀득해. 맛있다.
마저 먹고 2차로 넘어가겠습니다. 2차 가는 중. 여기 이쪽에 잠깐만. 더? 잠깐만. 왜 이렇게 변했지? 맞아, 이런 느낌이긴 해. 맞아.
야, 우리 그때 생각난다.
연어마을 취중진담. 여기는 원피스야. 아, 별론 것 같은데?
거기 갈까? 아니면?
어디 가지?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별로 안 비싸.
어?
그치?
여기 갈까? 연어초밥도 맛있겠다. 어? 여기 갈래?
갈까?
가보자.
바나나 여기.
일로 와.
와우. 하이볼. 그러니까 연어.
맞아?
음료수 같아. 감귤 맛.
맛있다.
양 됐다 맞네.
이거 다.
먹을까요? 응. 이거 맛있었으면 좋겠다.
그니까. 한번 먹어.
양이 나쁘지 않아.
그니까. 일단 보기 전에 좋아요 누르고.
아니, 약간 소주 안주 봐.
그치?
아, 이거 빨리 원샷 해. <laughs> 야, 깨스깡 먹었잖아.
깨스깡.
이거 그 화사가 선전한 거 아니야?
어, 맞아. 깨스깡. 깨스깡.
맛있어?
응. 괜찮지?
응.
응. 청주.
부평하면 여기다.
응. 딱 2차로.
응, 좋은 것 같아. 양도.
응.
송도 가면 오이대.
어.
부평은 여기.
응.
백석 오면 알아, 내가 열었지.
나중에 데리고 가.
어, 깨틀고 있어. 아, 진짜 맛있어, 거기.
저는 이따가 6시 30분에, 6시 반에 레슨이 있어가지고 레슨 수업이 있어서 지금 씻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2시고요. 여유 좀 부리다가 밥 먹고 씻었어요. 아직 이따가 인천으로 가야 돼가지고 4시에 출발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4시 반? 그 정도 출발하면 돼서 혼자 조금 할 거 하고 이따가 출발할 겁니다. 밥 먹고. 오늘 날씨 됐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어요. 제가 저번에 그 뮤직비디오 영상을 올렸잖아요. 뮤직비디오 찍은 영상을. 그게 티저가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1초 나와요. 1초도 안 나와요. <laughs> 티저가 나왔는데 티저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티저 원본을 못 받아가지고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1일 날, 그리고 31일인가? 31일 날에, 잠시만요. 달력을 보고. 31일 날에 앨범이 발매가 됩니다. 31일 전, 30일에 나오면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홍보도 많이 부탁드려요. 한번 인터넷으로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잖아요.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나갈 수 없다는 게 너무 슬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의 노트북은 맛이 갔습니다. 인터넷이 켜지질 않아. 인터넷 연결 다 됐는데 창이 안 돼. 됐다. 되라, 되라. 제발, 제발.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인천으로 넘어갑니다. 자고 이제 출발했어요. 출발해요. 출발하기 전에 잤어요. 그럼 안녕. 안녕. 레슨 홀에 왔습니다. 머리가 지금 레슨 하는 학생이 좀 늦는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네요. 제가 좋아하는 티. 이거는 나시인데 엄청 하늘하늘하고 시원해요. 그래서 레오타드 입을 때 좀 민망하면 이거 하나씩 입고 그랬어요. 학교 다닐 때. 오, 오랜만에 연습실에서 찍는 영상이네요. 제가 댓글에서 한 분이 스트레칭 영상 찍어달라고 하셨었는데 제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스트레칭을 하다가 근육을 다쳐가지고 스트레칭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근육이 좀 아파가지고 스트레칭을 잘 못하는 편인데 학생을 기다리면서 잠깐 스트레칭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누워서 골반을 풀어줄 겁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4번. 빠르지 않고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번에는 반대쪽을 똑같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4번 돌려주세요. 이번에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방향을 다 반대로 해서 돌려주세요. 역시 빠르지 않고 천천히 골반을 풀어주듯이 돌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돌려주세요. 다 돌리셨다면 오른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고 와 안아주세요.
그 다음 반대쪽 왼쪽 다리도 똑같이 가슴 쪽으로 끌고 와 안아주세요. 양 무릎을 잡고 가슴 쪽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왼쪽에 보내주고 얼굴은 오른쪽에 둔 상태로 다리를 꾹 눌러줍니다. 이때 팔이 많이 뜨지 않도록 의식을 하면서 내려주셔야 돼요. 반대로 똑같이 합니다. 다 하셨다면 손을 깍지를 껴 위아래를 늘리듯이 기지개를 펴줍니다. 일어나셔서 다리를 한쪽만 핀 상태로 왼쪽 다리는 오른쪽 다리 위로 올리고 앞으로 넘어가 줍니다. 이때 저는 포인을 하지 않았지만 포인과 flex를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지그시 눌러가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정도로 해줍니다. 이번에는 양쪽 무릎을 다 핀 상태로 앞으로 넘어가 주세요. 사이드를 하기 전에 다리를 나비다리로 만듭니다. 그 상태로 왔다 갔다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해줍니다. 그리고 몸을 눌러주듯이 내 체중을 무릎에 실어 꾹 눌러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 다리 혹은 왼쪽 다리를 양 사이드로 해줍니다. 각자 해줄 수 있는 정도의 선까지 벌려주시면 됩니다. 엉덩이는 뜨지 않고 바닥에 붙어 있게끔. 그리고 다리가 뻗은 쪽으로 넘어가 줍니다. 넘어갔을 때 반대쪽 허리가 옆구리가 당길 정도로 이 당김이 느껴질 정도로 넘어가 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리를 바라보고 앞으로 넘어가 줍니다. 그 다음 앞으로 넘어가 주는데 각자 할 수 있을 정도의 선까지 넘어가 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양 사이드로 벌려줍니다. 제가 지금 다리를 다친 상태라 많이 벌리진 못하는데 여러분도 벌릴 수 있을 만큼만 벌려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 줍니다. 이때 포인 혹은 flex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해주는 것도 좋아요. 양쪽 똑같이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넘어가 줍니다. 그리고 다리를 모아서 다리를 털어줍니다. 그러면 끝! 정말 초간단 저만의 스트레칭법이에요. 초간단 스트레칭법입니다. 모두 다 따라할 수 있으시겠죠? 제가 스트레칭이 잘 되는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가뜩이나 또 다리를 다쳐가지고 스트레칭이 다 더 잘 안 되는데 꾸준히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린 영상 말고도 유튜브에 쳐보면 스트레칭 하는 방법이 진짜 많아요. 그거 보시면서 스트레칭을 하시면 더 좋은 공부법? 스트레칭법을 알 수 있습니다. 모두 포기하지 마시고 화이팅 합시다. 저는 이제 수업을 준비를 하러 갈게요. 저는 친구 만나러 나갑니다. 오늘은 수업이 아예 없어요. 아직 코로나 때문에 유치원이 개학을 하지 않아서 유치원 수업이 없고, 다 4월 달이 돼야지 유치원 수업이 있을 것 같아서, 있을 것 같아서가 아니라 4월 달이 돼야 수업이 있어서 지금 3월 달이 현재 목요일 수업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친구 만나러 나가요. 친구가 마라탕 먹자고 해가지고 한 번도 마라탕을 먹지 않은 제가 마라탕을 먹으러 갑니다. 그럼 먹으러 가볼게요. 봄봄스럽죠? 좀 춥다고 하는데. 태풍이 온다고 하더니 바람 엄청 많이 불고 비도 조금씩 떨어지네요. 우산 안 가지고 왔는데 안 올 줄 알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디로 갈래요? 어디로 갈래요? 넓은 데 앉자.
뭐? 난 뭐가 좋은지 몰라.
야채 마늘이 너무 맛있어. 야, 나 약간 양 조절을 못해가지고 내가.
뭐가 달렸지 이거는? 중국 당면?
응.
중국 당면 나 좋아해. 마라샹궈.
10,000원인가 15,000원인가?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
와우. 진짜 많네?
이거 다 먹을 수 있지?
당연하지. 나를 믿어보라고. 자를까? 반으로? 반으로 잘라? 아니면 3등분?
3등분.
어.
뜨거워.
맛있다, 맛있다. 샀어요. 귀여워. 가자. 펄이 없는 공차 밀크티. 오, 귀여워. 혓바닥도 있어.
어?
혓바닥.
아, 이거 혓바닥이었어?
분리 혓바닥. 깨알 혓바닥이야.
보여?
어. 나 깜짝 놀랐어.
응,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밀크티는 맛있어. 난 펄이 싫어.
맛있어. 이거 펄슬램.
이게 피스타치오. 너가 뭐였어? 말차?
응. 초코 말차.
어, 냄새. 어, 똑같은데?
그래.
먹어볼까?
아, 똑같은데? 음, 맛있다.
아니.
<laughs> 이게 어때?
응.
맛있다?
응.
맛있다. 근데 말차 그렇게 진하고.
피스타치오도 그렇게 진하죠?
집으로 갑니다.